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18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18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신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에 어떤 성읍에도 거주하는 레위인이 근절하는 소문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나지 여호와께 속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께서 도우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떤 왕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때에 세워질 왕의 그 조건과 자격에 대해서 우리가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말한다면 하나님이 택하신 자였고요. 그 다음에 말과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그 다음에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고, 그 다음에 말씀을 가까이 하며 교만하지 않은 것이 바로 왕의 중요한 자격이었죠. 자, 이것을 완벽하게 갖춘 사람이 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죠. 그래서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붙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더 나아가서 이제 왕에 대해서 말했다면 오늘 이제 18장은요, 제사장에 대해서 장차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워지게 될 이 제사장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서 그 자격과 이 권리에 대해서 함께 여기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자, 1절과 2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아멘. 자, 2절 보시면 자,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갖지 않을 것은 자, 누구께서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할렐루야. 자, 이제 제사장과 레위인은요, 하나님께 받은 기업이 없었어요. 그 무엇입니까? 왜? 오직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만 먹고 살 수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은요, 다른 백성들보다 더욱 하나님께 깊이 의존되어 있는 삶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같이 볼까요? 하나님께만 매인 자, 하나님께만 붙들린 자. 자, 제사장과 레위인들은요, 하나님께만 매이고 주님께만 붙들려 있어서 오직 주님이 주신 것들로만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자, 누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사역자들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이런 면에서 오늘날 사역자들은요, 환경적인 어려움과 경제적인 이유로 물론 잠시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세상 일을 하고 이렇게 직업을 갖는 것은요, 절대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왜요? 주님께만 전적으로 헌신되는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 사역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공급해 주신 것들로만 살아가는 것이 합당한 본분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역자의 아내도 직업에 의존해서 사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의 사역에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결정적인 원인이 바로 거기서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따라서 이렇게 사역자들이 환경적인 것에 의지할수록 그만큼 주님이 주신 사역에 공백이 생겨요. 열매를 맺기가 힘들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제사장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헌신하는 자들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들의 생기는 언제 채워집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사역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채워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 모든 인생의 미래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이 규례 중에서 제사를 말할 때에도 항상 이 레위인을 잘 챙기고 저버리지 말라라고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장차 그들이 가나안 땅에 살아갈 때에 열심을 내어서 농사를 지어 경제가 풍족할 때에 나름 제사장과 레위인을 잘 섬길 수 있지 모르지만 나중에 반대로 상황과 조건이 나빠져서 어려울지라도 옛날같이 최상의 것으로 레위인과 이 제사장을 잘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형편에 따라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주님을 잘 섬기듯이 마음과 정성을 담아서 이제 이 사역자들을 잘 섬기는 것이 바로 성경적인 원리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자, 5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5절. 자, 시작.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라.
섬기게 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섬기되 어떻게 해요? 항상 섬기고 그 다음에 누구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섬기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주님 이 사역자들을 섬기는 영적 원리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진심으로 섬겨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와 복으로 채우셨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가장 안타까운 교회 모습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뭐냐면 교회 하나님의 성도들과 교회는 목회자에게 더 안 주려고 아끼고 그 다음에 목회자는 더 받아내려고 애쓰는 모습이 바로 교회 가운데 가장 안타까운 모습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은혜가 없기 때문에 서로 더 빼앗기를 원하고 안 주려고 더 그렇게 아둥바둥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은혜 없는 교회 모습이거든요. 우리는 정말 그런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더욱더 나아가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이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자, 5절 끝부분에 보시면 여호와 이름으로 서서 뭐하게 하였습니다? 섬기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섬긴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주인의 명령과 심부름을 잘 감당하려고 항상 준비된 모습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말하든지 잘 섬길 수 있는 그 영적 준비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종의 모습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께서 이 교회를 붙드실 때에 항상 이 모든 것들이 은혜 가운데 잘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억지로 어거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성경적인 원리에 근거해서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교회 안에서의 섬김, 특별히 사람과 목회자를 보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교회 안에서의 섬김은요, 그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에요. 남들이 보기 때문에 나 혼자만 의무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주님 앞에 무엇을 맡기든지 언제나 이 사명과 부르심에 잘 준비되어 있는 그런 자들이 되어서 주님께서 명하실 그때에 이 모든 것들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사명을 잘 감당할 때에 자신만 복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가정이 복이 되고요, 교회가 은혜가 되어 넘치며 모든 삶 가운데 주님께서 그를 통해서 크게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섬김으로 가정과 교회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복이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제사장과 레위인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사온데 하나님, 전적으로 주님께만 의존되어서 세상의 것을 찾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오직 주님께서 주신 것들만 먹고 사는 것이 바로 이들이온데, 오늘 아버지여 이 사역자들을 주님께서 오늘도 주님께서 긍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아버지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 아버지 붙들림 바 되어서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모든 사역자들을 통해서 아버지 각 아버지 이 교회들이 안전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상황의 어려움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잠시 아버지여 세상의 것을 붙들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주님께서 저들을 통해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오직 주님의 영광과 그분의 아버지여 그분을 높일 수 있는 귀한 사역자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귀한 아버지의 성도님들 아버지 각자 맡은 귀한 사명과 아버지 은혜가 있습니다. 사람 보며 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아버지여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섬김이오니 주님께 영광이 될 수 있는 복된 섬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사명 잘 감당할 때에 가정이 복이 되게 하시며 교회가 더욱더 큰 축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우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